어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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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어. 사람 뭐야? 이 옆에 있었어. 호호. 닉변하셔야지. 이거 뭐야? 악놀 투가 생각나는 울프의 색.
이 색깔은 파랑이야, 보라야?
탱커 없으면 그냥 뭐 top 하나 자르는 건데
보, 보라. <laughs>
지금 지투의 조합도 이미 데미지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top에서 뭐 탱커 같은 게 나올 확률도 전 좀 높다고 봤었고, 그래서 뭐 그쪽 하나 했는데 네, 일단 무난하게.
보라 아니야? 보라, 보라잖아. 이거 파랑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?
최대한 변수 창출이 좀 강한 친구들을 많이 잘랐다는 생각이 듭니다.
아니 이게 내 모니터로 보면 이게 파랑.
파랑이라고? 보라 아닌가? 보라 아니야? 잠깐만. 아니, <laughs> 아니 이거는 파랑.
이 색깔은 파랑이야, 보라야?
탱커 없으면 그냥 뭐 top 하나 자르는 건데
아니 근데 이게 아니 야 이건 모니터를 넘어서 이거 색깔이 되게 애매모호하다. 어떻게 보면은 파랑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보라 같기도 하고 이게 이게 뭔가 그냥 이쪽 눈은 파랑 이쪽 눈은 보라 뭐 이런 느낌인데 진짜? 보, 보라 계열 같다고? 음. 야 어제 누가 이겼냐 그래서? 젠지 대 젠지 대 지투? 뭐야 일 대 일이었어? 아니 잠시만. 아니 지투 열일했네. 젠지 삼 대 일? 아이고. 뿌더투 쿠폰. 오, 좀 이따 입력해야겠네요 저거. 강력한 떼앞배치 만든 심령사진. 어? 어? 아니 이게 어, 여성, 남성, 어린이, 아기. 어? <laughs> 싸고 맛있는 음식 많이 있잖아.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이게 그 아니 이게 아 이게 뭐지? 아니 근데 실제로 이렇게 된 거예요? 날씨가 하도 추워가 아니 날씨가 더워서? 이 지금 애기 사진이 이렇게 그냥 타버린 거야? 아 어떻게 저렇게 되냐? 젠지 캐니언 레전드.
창 자체는 멋져 보였지만 멋진 거랑 예.
데미지가 전력까지 도와주면서 와
오. 아니 뭐 예. 아 무슨 뭐
어?
무력적으로 갔는데 어어어어어어
예.
어?
아니 공성 경기를 쓰는 건 좀 반칙 아니요?
그러니까요.
어어어어어어어 아니 어허.
어... 터져버렸네. 왓더버거 브랜드의 직화 통새우버거? 이게 뭐야? 오... 왓더버거라는 브랜드가 있어요? <laughs> 아니 뭐야, 카피바라 존나 크네. 아니 카피바라가 원래 이 정도, 카피바라 원래 한 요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, 존나 큰데? 카피바라가 어딨냐고요? 뭔 소리야? 야 얘들아, 진짜 그러지 마라. 어? 아니 얘들아, 아니 뭐야 이거. 요즘 유행하는 테토 에겐 뜻. 테이크아웃 컵은 텀블러로, 토양 보호를 위해 플라스틱 아웃. 에너지 절약은 콘센트 뽑기부터. 갠편한 갠간. <laughs> 흠, 진짜 억지로 집어넣네. <laughs> 진짜 개억까네 진짜. 신규 니케 소라에게서 익숙한 모션?
신뢰는 아주 소중한 거랍니다. 잃어버리는 순간 복구가 불가능하니까.
<laughs> 음. 흠. 프리바티. 어? 이거 이번에 주는 건가?
딱히 당신을 만나러 온 거 아니거든요? 보고 싶어서 온 거 아니에요.
와, 씨. 이게 중국 서버 오픈할 때 저기 기념으로 준 거지? 어? 시추선, 어? 어? 이거 디엘씨가 나왔다고?
아니 디엘씨가 나와? 시추선 사고 일어나고 십 년 뒤 이야기라고요 이게? 어... 아니 뭐, 뭐 나중에 어 나중에. 이번 애니츠 풀문 염색. 오, 다크다크하게 잘했는데? 어, 힙하게 잘했네. 오, 오. 인벤에 올린, 올리신 거. 오, 육 주년 하이하고 이렇게 괜찮은데? 나쁘지 않은데요? 이번 북미 한정 아바타팩 배경? 이게 뭔데? 뭐야, 로아야? 로아라고? 야, 근데 배경 지린다. 아니, 야, 뭐야, 배경, 배경, 배경이 깡패인데? 뭐야, 펜 뭐야? 아니, 뭐 도마뱀 뭐 이구아나 뭐 그건가? 사막. 어, 탈 것. 음. 요즘에는 로스트아크에서 헤일로를 되게 밀어버리네. 헤일로 왜 이렇게 좋아해 갑자기? 여자가 제일 먹고 싶어하는 음식은? 여자가 진짜 먹고 싶어하는 음식을 고르시오. 오랜만에 쭈꾸미 먹으러 갈까? 빈속인데 매운 거 괜찮겠어? 난 괜찮은데 자긴 좀 그래? 아니 나도 좋아. 아 나도 괜찮아. 그런데 돈가스는 별로야? 돈가스도 괜찮아. 아니야, 너 먹고 싶으면 쭈꾸미 먹자. 나 돈가스도 진짜 괜찮아. 아니야, 쭈꾸미 먹으러 잠실로 가자. 근데 거기 맛 좀 변한 것 같던데. 그럼 다른 거 먹어? 아니 쭈꾸미 먹자. 그래 얼른 가자. 근데 그 옆에 떡볶이도 맛있다던데. 이건 쭈꾸미지. 이건 쭈꾸미 아니에요? 떡볶이라고? 쭈꾸미 아니에요? 아니 잘 봐. 자, 처음에 쭈꾸미를 언급을 했어. 아니 애초에 먹고 싶다고 언급이 나왔는데 남자가 이건 좀 이건 좀이라고 하니까 돈가스를 언급하면서 안 괜찮은데 남자친구가 그래도 돈가스 먹고 싶다는 그런 것 때문에 양보를 하면서 돈가스 괜찮다고 했지만 이제 다시 또 남자가 아 맞다 쭈꾸미 먹으러 간다고 했는데 내가 왜 괜한 그런 말 했지, 아니야 쭈꾸미 먹으러 가자 했는데 이제 이동할라 했는데 거, 거기서 이제 여자가 그 얘기를 한 거지. 어 나 때문에 쭈꾸미 먹으러 가나 보다. 어 이거는 지금 돈가스를 먹고 싶은 사람한테 내가 쭈꾸미를 강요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한 거지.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니시를 건 거야 여자가. 아니 근데 거기 맛 좀 변한 것 같은데 약간 되도 안 되는 이니시를 건 거지. 그 남자가 어 뭐 그, 그럼 다른 거 먹을까? 하면서 아니 근데 또 같이 이성을 찾은 거야. 어 갑자기 다른 거라고 하니까 너무 이제 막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해서 어 맞는 거 같은데? 좋아요 가장 많이 받은 댓글? 뭐야 이거? 뭐가 이렇게 길어?
매운 거여서 별로라고 했는데 옆에 떡볶이 매운 거 맛있다잖아.
오랜만에 쭈꾸미 먹으러 갈까? 빈속인데 괜찮겠어? 빈속에 매운 거 먹으면 좀 그럴까 봐 우회적으로 지났던 어. 우회적으로 싫다는 말을 함. 난 괜찮은데 자긴 좀 그래? 아유, 여, 그래도 여자를 위해 괜찮다고 하는 저 선택을 내놓음. 돈가스도 좋아. 쭈꾸미 먹고 싶지만 남자를 배려. 어 맞아. 여기까지 맞는데? 아니야 너 먹고 싶은 쭈꾸미 먹자. 여자를 위해 속을 버린다는 <laughs> 결단을 해. 어 그러니까 그래. 난 돈가스 괜찮아. 남자를 위해 먹고 싶은 음식을 포기해. 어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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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 나 잘 맞추는데? 아니야 쭈꾸미 먹으러 잠실 가자. 여자를 위해 속을 버린다는 <laughs> 결단을 다시 내림. 근데 거기 맛 좀 변한 것 같던데. 남자를 위해 먹고 싶은 음식을 포기할 것을 우회적으로 돌림. 야, 어, 야, 나 잘 맞추는데? 여기까지 좋은데? 그럼 다른 거 먹어? 배려만 여러 번 하다가 날 셀까? <laughs> 야, 뭐야! 뭐야! 어, 나 여기까지 맞췄어. 우와! 와, 씨야, 나 여기까지 맞췄는데? 아니, 지, 뭐야, 지렸다. 근데 여자 이제 처음에 먹고 싶은 포기 못하고 쭈꾸미 먹자고. 어, 뭐야! 와, 씨발, 이것도 맞았어? 어, 그래, 얼른 가자, 낭보. 어, 그런데 막 또 그냥 남자를 생각해 다른 음식 찾은 내놓음. 이 대화에서 진짜 먹고 싶어하는 음식은? 쭈꾸미. 맞잖아, 쭈꾸미. 맞잖아, 쭈꾸미. 그래. 아유, 쭈꾸미라니까, 이거?
형 결혼한 이유가 있구나.
그래. 아, 이거 딱 봐도 이거 답 나오는 거 아니에요, 그냥? 어, 나 다 맞췄는데? 나 진짜, 야, 나 이거 그대로 맞췄는데? 야, 이 사람 누구야? 나랑 링크 스타트 했는데?
자, 님들 근데 그거 알아셔야 돼요. 여자가 뭐 먹고 싶다고 딱 그 내놓잖아요? 그거 먹어야 돼요. 대부분 그런 경우가 별로 없을 거예요. 예, 그건 기회입니다. 뭐 먹고 싶어? 라고 물어봤을 때 뭐 먹자고 나오면은 그게 진짜 진리예요. 근데 뭐 먹고 싶어? 라고 했을 때 아무거나. 와우 쉣. 이게 나도 힘들어. 어, 나도 약간 선택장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 아무거나는 사실 나도 아무거나 충이긴 한데 상대방도 아무거나라고 말하면은 나도 아무거나인 사람으로서 세상에 음식이 너무 많다 보니 예, 이게 머리가 좀 근데 웃긴 게 아무거나 진짜 아무거나 특 막상 그럼 이거 그럼 땡땡 땡땡 먹을까? 아, 그건 좀. 그 이게 나 그 아, 아무거나 특. 아, 근데 이게 참 어려워요. 예. 아니 이 사람은 양반이지. 어? 대놓고 쭈꾸미 먹고 싶다고 언급을 했는데. 개쉽네 문제. 자, 마비노기 모바일 오늘 들어가서 저기 뭐냐 그것 좀 하겠습니다. 저기 뭐냐 그 만렙 전설팬 만렙 들어가자. 전설팬 만렙 전설팬 마비노기 모바일.
리을 이응 스핑크스 앞에서 문제 맞추는 느낌 덜덜.
미국이었나 어딘지 기억은 안 나는데 연인끼리 밥 먹자고 했는데 여자는 남자가 먹자고 말하는 거 아 그건 좀 만 하다가 폭행한 사례가 있더라. 근데 무죄 받음 크크크.
<laughs> 아니 무죄를 받았다고요? 아니 무죄는 좀 충... 아니 무죄는 좀.
이회 티켓이 제일삼 저번 레이드 모임 때 짬짬부린 패티켓 쟁여놓는다고 계속 살 때 왜 그런가 했더니 현자였네.
레이튼 문제 오프라인으로 푸는.
어 잠깐만 비. 아 이거 유리커피였으면 됐는데. 잠깐만 이거 유리커피였으면 됐는데. 아, 종이커피라서 너무 가벼워서 안 된다 이거. 어라?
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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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사진, 사진, 사진. 잠깐만, 핸드폰 어디 갔지? 됐어, 됐어, 사진.
하, 다이소 갔다 오게.
잠깐만, 핸드폰. 아, 거.
이거 정답 D 아니에요 그러면은? 정답 D 아니냐? 이게 애초에 이게 되나? 밑에 두 개 놓고 이게 이게 성립이 되나? 이거 안 되지 않나 이게? 이게 성립이 안 되잖아. 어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이거는. 마비노기 흔들의자. 어! 근데 낚시를 한다 해가지고 이 마감재가 똑같은 게 열다섯 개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잖아. 아닌가? 그 각 지역마다 또 틀린가? 사야 된다고? 거래소 쳐다봐야 돼. 아니 음. 아 지역마다 나, 아 그래? <laughs> 아니 뭐야 이 사람들. 아니 사전 예약 쿠폰을 아직 뉴비가 가져갔어.
육십만 원짜리 의자는 앉은 자세부터 골 때리는데 흔들의자 이게 맞나?
아 뭔가 우리 집 강아지 안고 있는 상태 같아. 우리 집 강아지 이러고 있으면은 이제 막 만져주고 있는데 이게 흠. 흠. 흰 고양이가 인기가 제일 많다고요?